쌀쌀한 날씨로 활동량이 줄어 변비가 급증하는 요즘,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고구마빵을 준비했습니다. 요즘 핫하디 핫한 고구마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네, 보통 시중에 파는 그 호떡 믹스가 이 고구마빵 만드는데 가장 적합한데요. 아니면은 그 깨찰빵 믹스도 있어요. 이거를 그냥 쓰시면 약간 조금 심심한 맛이 나요. 여기에다가 설탕을 한 2큰술 조금 달콤하게. 네, 요즘 세상이 참 좋아졌죠. 에어프라이기에 170도에서 45분 정도 구우면은 고구마가 더 맛있어요. 찌는 경우는 이게 물이 생기기 때문에 질퍽해서 나중에 성형하기가 힘드세요. 그래서 에어프라이기에 한 45분 정도 구우셔가지고 집에 호두나 아몬드 선물 들어온 거나 내 선물 나오고 나눈 거 있죠. 그런 거 넣으셔도 좋고. 고구마 같죠? 고구마가 몸에도 좋지만 아이들과 이렇게 집에서 만들어 본다면 재미까지 더할 수 있을 건데요. 호떡 믹스 하나로 고구마빵을 손쉽게 완성할 수 있는 오늘의 한끼적금 꼭 도전해 보세요.
안녕하십니까. KNN 뉴스아이입니다. 요즘 북한에서는 겨울철 맞아 군고구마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. 평양에서는 군고구마 판매점이 100여 개 이상 생길 정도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. 특히 거리에서 고구마 먹는 모습을 해학적으로 담은 민요풍의 노래 군고구마 타령도 대중적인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. 노래 감상하시죠. 자자자잔짜잔짜 건소는 못이나 군고구마지 달콤한 그 냄새가 나를 붙잡네. 달고도 맛이 좋아 나도 한 봉지 따끈따끈한 군고구마. 오라버니, 따끈한 군고구마 드시라요. 좋지. 아, 그런데 오라버니, 요거이 고구마 빵이디요. 그래? 그렇습니다. 군고구마가 아니라 군고구마, 고구마 빵입니다.
미치겠다 진짜.
따끈한, 예. 진짜 비주얼은 똑같아요. 봐요. 똑같은 게 고구마인데 고구마 빵으로 우리 방장님께서 만드셨습니다. 자, 그러면 어우, 차가운 바람이 불 때, 아 뜨거워, 아 뜨거워, 속을 이렇게, 이렇게 쫀득거리는 거 봐. 퍽, 퍽 잘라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, 오, 쫀득거리, 오, 세상에 찹쌀도 들어갔나 봐요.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, 맛있어. 아, 겉에는 자색 고구마 그 가루를 이렇게 싹 뿌려놨어요. 그러니까 달콤한 맛이 겉에도 달콤하고 안쪽은 쫀득거리면서 되게 달아요. 퍽퍽한 느낌이 아니라 원래 그 고구마에 김치 척 얹어서 이렇게 먹었잖아요. 소화 잘 되라고. 맛있어요. 여기에 우유랑 같이 먹기는 궁합이 참 잘 맞대요. 다이어트식으로 많이들 드시잖아요. 고구마빵 강추합니다. 군고구마.
네, 방장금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방장구입니다. 축구에는 손흥민, 야구에는 류현진, 그리고 노래에는 정해진.
네. 네.
정해진. 이 세 사람의, 아직 말 안 했어요.
아.
세 사람의 공통점이 뭘까요?
안 겹쳐지는데?
몰라요. <laughs> 바로 대장 아닙니까?
뭡니까? 네. 아, 거기에 대장이다.
대장 아닙니까?
대장, 대장.
예, 그래서 <laughs> 오늘은 대장에 좋은 음식을 소개하고 있는데 이것은 대장의 최고인 고구마입니다.
<laughs> 네. 네. 있는데. 네. 네. 아니, 고구마하고 대장은 뭔 상관이에요? 식이섬유 때문에 그런 건가?
식이섬유도 있고 이제 베타카로틴 성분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염증이나 이런 것도 적고 그렇는데 이 원래 고구마가 또 우리가 다이어트식으로 많이 드시잖아요.
네.
맞아.
그렇죠. 네, 네.
예, 소화도 잘 되고 변비가 없고, 변비 아까 말씀하셨듯이 변비에도 좋고, 거기에다가 우유랑 같이 섭취하게 되면 이제 단백질 성분이 부족한데 이걸 같이 섭취하다 보니까 궁합도 좋고 소화도 잘 되고 그렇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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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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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너무 괜찮은 간식입니다.
오. 네.